안녕하세요. 영어 신문을 읽어주는 여자 로리입니다. It's Friday, February 18th, 2022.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이에요. 오늘 기사는 또 어떤 기사가 있을지 오늘은 Yonhap News Agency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우리 정부가 방역 지침을 다시 발표를 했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굉장히 많은 속보를 이렇게 앱으로 받았는데요. 어떤 건가요? Government to push back curfew on cafes, restaurants to 10 p.m. Keep gathering size limits at 6. Government, 정부가 to push back이니까 push는 뭔가 압박하다죠. 그런데 압박하던 것을 뒤로 압박하는 것, 즉 철회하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이렇게 완화시켰다, 철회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urfew라고 하면은 사실은 통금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통금이라고 하면 우리가 너무 압박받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 제한 시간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업 제한 시간을 on cafes, restaurants, 카페나 레스토랑에 대해서 to 10 p.m. 10시까지 push back, 그러니까 좀 철회를 시켰는데요. Keep gathering size limit at 6. Gathering size, 그러니까 모임의 사이즈는, 그러니까 모임의 그 한 모임의 숫자는 limit at 6, 6명으로 keep, 계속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영업자 분들이 원하는 것은 12시까지는 돼야 우리가 영업을 하고 원금 손실이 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월세라도 낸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면서 광화문에서 삭발도 하시고 투쟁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미크론 확산세가 너무 높다 보니까 정부에서도 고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음 기사는 오미크론에 관련된 기사인데요. South Korea's daily COVID-19 cases surpass 100,000. Concerns rise over further uptick. 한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숫자가 surpass, 능가했죠. 넘어섰습니다. 10,000명을 넘어섰습니다. Concerns rise. 걱정이 올라가고 있죠. Over, 무엇 무엇에 대해서라고 보는 거 이제 아시죠? 무엇에 대한 그런 걱정이 올라가고 있습니까? Further uptick. Uptick이라는 것은 사실 약간의 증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뉘앙스도 좀 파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Further이라고 하면 더 많은 이잖아요. 근데 좀 더 많은 약간의 증가에 대해서 걱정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정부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3월 초에는 15만까지도 갈 수 있다. 의료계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20만까지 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10만에서 15만 아니면 10만에서 20만 정도는 우리가 생각했던 우리가 2월에 30만을 찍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3만을 찍을 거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보다는 조금 적은 수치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Raging Omicron fear to hamper private spending recovery, Finance Ministry. 재정부에서 나온 기사네요. 나온 소스네요. Raging Omicron, 맹렬한 오미크론이 feared, 겁을 주고 있습니다. 그죠? To hamper 이라고 하면 prohibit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Hinder, 막다 이 정도인데요. 뭐를 막습니까? Private spending recovery. 아, 사적으로 소비하는 것에 대한 회복을. 그러니까 우리 소비인 거죠. 소비자의 그런 소비에 그런 회복을 기대했는데 이게 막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네, 다음 기사는 우리 대선 후보들에 대한 survey에 관련된 기사인데요. Yoon leads Lee 41% to 34% poll. 네, 이제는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앞서고 있는데 41%로 앞서고 있죠. 41% 대 34%니까 윤석열 후보가 41%, 이재명 후보가 34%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오차 범위를 넘어섰다라는 그런 관측도 있고요. 그리고 안철수 후보 진영에서 조금 안 좋은 일이 벌어졌죠. 안철수 후보와의 이런 통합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도, 단일화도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기사는 유류세에 대한 기사입니다. South Korea to consider extending fuel tax cuts. 요즘에 유가가 엄청 많이 오르고 있죠. 특히나 수도권, 서울에 대해서는 유가가 와, 많이 오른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리터당 1,800원을 이제 웃돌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웃도는 곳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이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뭐를 고려하고 있습니까? Fuel tax cuts니까 유류세 감세, 유류 감세를 extending, 좀 확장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올림픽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South Korea's 유영, 김예림 finish in top 10 in women's figure skating. 한국의 유영 선수와 김예림 선수가 여자 피겨 스케이팅에서 in top 10, 10위 안에 들면서 finish, 마무리를 했다라는 기사입니다. 굉장히 높은 기량을 보여주고 특히 유영 선수는 감정 표현까지 확실했다, 완벽했다라는 기사가 돌더라고요.
러시아 선수의 도핑이 불거졌지만 그렇게 도핑에 대해서 의혹을 받고 있는, 요즘 논란이 되고 있는 그 선수는 한국에서 거의 해설도 진행을 하지 않았던 그 선수죠. 그 선수는 4위로 마무리를 했던 것 같고요. 나머지 러시아 선수들은 그래도 1, 2, 3위 안에 좋은 성적을 거둔 것 같습니다. 공정한 올림픽이 되길 바라면서 앞으로 남은 경기에서, 시합에서 우리 선수들이 힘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다음 기사는 재미있는 흥미로운 기사입니다. One in four students think unification with North Korea unnecessary. Survey. 네, 여론조사에 따르면요. 4명 중에 1명의 학생들이 생각을 합니다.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unification with North Korea. 북한과의 통일을 unnecessary, 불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Impossible이 아니라 불필요하다. 굳이 통일을 해야겠냐? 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오늘 굉장히 다양한 기사들이 있네요. 이 기사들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기사를 하나를 짚으셔서 summary 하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새로운 기사들로 찾아뵙겠습니다.